타선의 뒷심으로 승부를 뒤집었습니다. 손시헌은 8회 역전 만루포와 탄탄한 호수비로 공수 양면에서 맹활약했습니다. 선발 정수민을 대신해 도합 5와 3분의 2이닝을 책임진 구창모, 장현식의 공로도 빛났습니다. 주중 3연전을 위닝 시리즈로 마감하고 집으로 돌아와 LG 트윈스와의 주말 3연전을 시작합니다. 스튜어트가 임찬규와 선발 맞대결을 펼칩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스튜어트는 이번 시즌 18경기에서 9승 5패, 평균 자책점 4.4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LG를 상대로는 2경기에서 1승 1패, 평균 자책점 3.07을 기록했는데요. 각각 7이닝과 7과 3분의 2이닝을 소화하며 긴 이닝을 책임져줬습니다. 특히 최근 맞대결이었던 6월 16일 잠실 경기에서는 6개의 탈삼진, 무실점 경기로 올 시즌 최고의 투구를 펼쳤습니다. 이 경기를 기점으로 스튜어트는 한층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3승 1패, 평균 자책점 3.54를 기록했는데요. 이 기간 동안 팀 선발진 중에서 유일하게 경기당 평균 5이닝 이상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등판이었던 23일 광주 원정 경기에서는 7이닝을 실점 없이 막아내며 불펜진의 부담을 크게 덜어줬습니다. 선발진이 연쇄적으로 무너지고 있는 가운데 스튜어트의 꾸준한 피칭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불펜진은 앞선 삼성과의 주중 3연전에서 무려 19와 3분의 1이닝을 소화한 상황인데요. 변함없는 안정된 투구로 계투진의 부담을 덜어주길 바라겠습니다. LG 선발 임찬규는 107일 만에 KBO 리그 복귀전을 갖습니다. 이번 시즌 기록은 2경기에서 2패, 평균 자책점 9.45에 머물렀는데요. 마지막 선발 등판이었던 4월 14일 경기에서는 2와 3분의 2이닝 동안 6실점하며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이후 임찬규는 퓨처스리그 10경기에서 2승 2패, 평균 자책점 8.43을 기록했는데요. 선발 로테이션을 소화하며 팔꿈치 수술 이후 줄어든 구속을 회복하는 데 힘썼습니다. 퓨처스리그 마지막 등판이었던 7월 18일 KT와의 경기에서는 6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최종 점검을 마쳤습니다. 우리 타선은 앞선 3연전에서 홈런 6개를 앞세워 나쁘지 않은 득점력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는 실전 감각 회복이 필요한 투수를 상대하는 만큼 상대 선발을 잘 공략해 짜임새 있는 공격 펼쳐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어느덧 7월 마지막 시리즈입니다. 계속되는 무더위 속에서도 거침없이 행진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을 위해 마산야구장에서 힘찬 함성으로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6시 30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LG 트윈스의 3연전 첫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